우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.
안녕하세요. 저는 루프탑 스튜디오에 영상 제작하는 영상 제작자 돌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B roll을 찍어보고 그걸 어떻게 찍었는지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면서 그런 영상을 찍어볼 건데, 해외 유튜브 영상 채널 중에 캔 음료수 있잖아요. 그 캔 음료수로 되게 B roll 챌린지 같은 걸 하면서 어, 나도 저런 거 한 번쯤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캔으로 하는 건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, 또 한국을 대표하는 음료가 뭐가 있겠습니까? 바로 식혜죠. 제품 소개할 때는 이렇게 해야죠. 의리. 이걸 가지고 어, 최대한 쉽게 조명 하나만 가지고 촬영한 걸 보여드리고 좀 소소한 팁들 이런 거 알려드리고 제가 타임라인을 공개하면서 어, 짧게 마무리할 것 같은데, 워낙 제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거는 되게 재밌게 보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, 저도 찍으면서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집에 있는 날에 종종 이렇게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고! 우선은 제가 오늘 사용할 카메라는 알파 육천사백과 그리고 렌즈는 어, 번들 렌즈, 번들 렌즈를 사용할 거고, 그리고 고정샷이나 좀 가까이서 찍고 싶은 거는 보케를 주고 싶을 때 그때는 제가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를 사용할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알려드릴 거는, 세팅은 제가 이 조명 하나를 사용을 했어요. 보일랑 말랑하게 이 식혜가 보일랑 말랑하게 세팅을 했는데 어, 제 얼굴이 안 나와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게 카메라는 마법사가 아니다 라는 말을 제가 전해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, 카메라가 좋으면 시네마틱하게 나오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. 근데 카메라는 마법이 아니에요. 애초에 육안으로 봐도, 제 눈으로 봐도 시네마틱하게 좀 보이면은, 그러면 카메라로 찍어도 되게 굉장히 있어 보이게 찍히는 거고, 어, 세팅을 잘못해서 뭐 바로 앞에서 좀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조명을 세게 한다든가 이러면은 육안으로 봐도 시네마틱하게 안 보이는데 카메라로 봐도 똑같아요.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카메라 그리고 색보정, 이 두 개는 마법이 아니에요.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, 그러면은 육안으로 봐도 시네마틱하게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어, 제가 지금 이 쓰는 조명이 룩스패드예요. 제가 원래 쓰는 조명은 고독스 그걸 사용하는데 이제 작업실에는 공간이 좀 적잖아요. 굉장히 가벼운 제품을 제가 작업실에는 구비를 하는데 룩스패드를 사용하고 방향이 너무 좀 날카로우면 안 되니까 한지를 이렇게 제가 붙여줬어요. 빛을 약하게, 빛을 약하게 해서 그리고 사십오 도 각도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줬어요. 육안으로 봐도, 지금 제 눈으로 봐도 굉장히 예뻐요. 자, 그러면 촬영을 해볼게요. 우선 저는 Picture Profile 에이치엘지 쓰리를 사용하고 그리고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찍을 거예요. 왜냐면은 어 이게 제가 handheld로 찍는 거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흔들리면은 어 슬로우를 걸면은 흔들림을 조금은 잡아주기 때문에 무조건 수동으로 하셔야 돼요. 우선은 첫 번째는 자, 그 다음 팁은 여기 안에 물이 있거든요. 이 물을 이 캔에다가 뿌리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캔이 냉장고에서 꺼낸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좀 물을 묻히면은 되게 시원한 느낌을 줘요. 이 디테일이 있고 없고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카메라를 가지고 앞으로 점점 점점 가게 이걸 먼저 우선적으로 찍을게요. 그 다음 식혜를 이걸 이렇게 굴릴 거예요. 굴리면서 저는 한 손으로, 지금 한 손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어려워도 여러분들이 어, 잘 하시길. 그 다음, 그 다음 제가 잡는 신용을 할 거예요. 자, 다음 이 깡통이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 아까 보셨을 거예요. 그 방법은 이제 여기 밑에다가 다 마시고, 다 마시고 나서 밑에다가 구멍을 뚫고 거기다가 이 나무젓가락을 꽂아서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. 아, 막대사탕 같다. 솜사탕. 이렇게 솜사탕을 완성하시면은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거 찍을 때 설정은 어, 풀에이치디로 육십 프레임으로 찍어서 제가 슬로우를 걸어서 사용해 볼게요.
이게 육십 프레임으로 슬로우 모션을 걸 거니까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느리게 안 해도 돼요. 좀 불안하신 분들은 백이십 프레임 per second로 촬영하셔도 되지만 노이즈는 어, 알아서 하시고, 그래도 안전빵으로 백이십 프레임 per second로 촬영한 걸 좀 찍어놔야 그래도 좀 안심이 되겠죠. 이건 백이십 프레임 per second는 더 빠르게 해도 돼요. 자, 그럼 다 찍으셨으면은 두 번째로 해야 될 일, 이거 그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이거 나무젓가락을 없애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뒷배경, 이거 없는 뒷배경을 촬영하시는 건 이미 눈치채셨죠? 포커스를 식혜에다 맞춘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 포커스를 수동으로 맞추시고 배경이 흐릿한 상태 그대로 한 뭐 십 초? 십 초 정도 촬영을 하시고,
자, 그 다음 배경을 촬영한 이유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키프레임으로 손이랑 젓가락을 가려야 돼요. 그러려면은 뒷배경이 필요하겠죠. 이렇게 비면 안 되니까. 이게 뒷배경. 색깔도 맞춰야 돼서 일부러 포커스를 식혜에다 두고 촬영을 한 거예요. 색 보정도 어, 같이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튑니다. 자, 마지막. 절대 제가 귀찮아서 촬영을 안 한 게 아니고 어, 녹음이 더 좋네요. 저는 이렇게 펜에다가 캔에다가 낚싯줄을 연결한 다음에 뭐 테이프든 붙여서 이렇게 요요처럼, 다이어트 할 때 요요 조심하세요. 당겨서 요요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겨. 어, 아, 아니, 마음에 들 때까지, footage가 마음에 들 때까지 당겨서. 타임라인은 인스타에 공개되어 있으니까 어, 팔로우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보고 나가셔도 돼요. 아, 오늘은 어, 마무리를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할게요. 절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, 네, 네, 저는 지금까지 루프탑 스튜디오의 영상 제작자 돌핀이었습니다. 어, 절대 촬영을 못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, 네, 어, 사랑합니다. 안녕.